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4th of March 2025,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LG 화학, LG 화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 화학이 26만 4,500원 1.15% 올렸고요. 21만 원에서 27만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박스 21만 원은 일단 바닥은 확인한 느낌입니다. 지금 석유화학하고 2차전지하고 워낙 그동안 업황이 안 좋아서 조정을 많이 받았고요. 다만 2차전지도 지금 유럽에서 조금씩 회복이 되면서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석유화학 쪽에서도 중국 쪽에서 워낙 이쪽으로 이제 캐펙스 투자를 많이 했다가 뭐 AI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전기차라든지 이쪽으로 투자 전환을 많이 하면서 이쪽에 정부 지원이 좀 적어지면서 앞으로 좀 석유화학 쪽도 좀 업황이 개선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LG화학도 점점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올해 2조 5천억 정도 캐펙스 투자를 하기로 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져서 1조 정도 줄여서 1조 5천억 정도로 투자를 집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LG화학 이제 좀 어려운 시간을 좀 겪었으니만큼 조금 길게 보고 좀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한덕수 오늘 이제 권한대행 다시 이제 탄핵 기각에 대해서 말들이 많은데요. 일단은 한덕수가 기각됐기 때문에 오히려 윤석열 탄핵은 탄력을 받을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만 문제는 기간입니다. 얼마만큼 지금 한 헌법재판소 한 2명 정도가 계속 시간을 끄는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이렇게 계속 시간이 질질 끌려서는 정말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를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사태가 벌어질지 정말 장담할 수 없을 것 같고, 헌법재판소가 이 시점에서는 빠르게 좀 결단을 내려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 그리고 용인 수지 쪽이니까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과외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요. 영어 과외도 필요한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